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요새 그 AI 영화제나 혹은 공모전이 굉장히 많죠?
네, 정말 많습니다.
네,
그래서 지자체별로도 하고 기업별로도 하고 뭐 홍보 영상 공모전, 뭐 영화제 공모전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자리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제가 아는 어느 그 제품 회사 대표님도 요새 지금 제품 그 홍보로 마케팅 활용하신다고 공모전으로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확실하게 그 공모전을 하다 보면 사람들의 관심도 더 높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업에서 그런 쪽을 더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지역에서 하시는 공모전 하나 소개해 드릴 거 있죠?
네, 맞아요.
네. 화면 한번 띄워볼까요? 네. 아, 예. 아, 순천이네요. 순천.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2024년 글로벌 콘텐츠 페스티벌 in 순천이라고 해서요. 도전 AI 영상 공모전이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주제가 이제 자연과 인간 그리고 AI. 예. 자격은 뭐 누구나 개인 또는 팀으로 가능하고요. 10월 9일까지네요. 예.
네, 10월 9일까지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공모 부분은 AI 기술을 전체 혹은 부분적으로 활용한 영상이에요. 그래서 AI 활용도에 제한은 없기 때문에 뭐 한 장면이라도 꼭 AI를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30초 이상 90초 이내로 AI 기술을 활용해서 창작한 영상, 기존에 있는 영상은 안 되고 본인이 창작을 하셔야 합니다. 네.
네. 총 상금은 얼마나 될까요?
네, 총상금이요.
네.
무려 1,500만 원이나 된대요. 네.
이야, 네.
그래서 모든 분들이 다 참여하셔가지고 이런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하나 더 소개해 드릴까요? 네. 야, 이 나문희 배우님의 야, 단편 영화 공모전 10월 말일까지네요. 네, 10월 말일까지.
네, 맞습니다. 나문희 배우 주연이어야 한대요. 근데 제가 이 나문희 배우님 너무나 유명하잖아요.
호박 고구마 요구마잖아요.
네, 맞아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모티브가 되어서 이렇게 영화를 제작하는데 AI를 또 통해서 한다라는 거, 이런 게 정말 나문희 그 배우님이 굉장히 깨어있으신 분이 아니신가 하는 생각도 들고, 너무 주제가 참신하고 재밌는 소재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재밌겠는데요. 아, 저도 한번 해볼까? <laughs> 네.
<laughs> 네, 같이 한번 도전해 보시죠. 네.
네, 네. 지금 날짜가 그래도 10월 말일까지니까 조금 이거 여유 있네요. 네, 그럼 한번 많은 분들 한번 예, 관심 있게 보시고 저희가 그 댓글로 공모전 링크 한번 거기다 걸어 드릴게요.
네.
예.
네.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도전해 보는 걸로 이렇게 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